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7일 화요일 우리 고난주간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23장 37절부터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페이지수로 41쪽 정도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 말씀입니다. 37절서부터 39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화요일에는 전쟁하셨습니다. 누구와 전쟁하셨느냐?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과 아주 심각한 논쟁을 하시고 그들을 매우 꾸짖으셨습니다. 그래서 23장의 전체를 보면 서기관들과 그리고 바리새인들을 향한 그들을 저주하고 꾸짖는 이야기들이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23장에 보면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즉 최고 종교 지도 자리에 앉아서 그들이 행했던 악행들을 고발합니다. 그리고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하면서 그들을 향해서 꾸짖으십니다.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것은 저주를 향한 그런 탄식시입니다. 15절도 말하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16절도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23절에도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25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27절 똑같이, 그렇죠? 29절도 똑같이 무려 7번이나 화 있을진저 하면서 내뱉은 예수님의 비난의 화살은 서기관과 그리고 바리새인과 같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그들을 꾸짖으시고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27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탄식하십니다. 어떻게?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인 그 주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사람들아, 예루살렘 사람들아, 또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아, 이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며 예수님은 탄식하고 계십니다. 마치 다윗이 자기 사랑하는 아들이었던 그 압살롬이 그 아버지를 배반하고 아버지를 내쫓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다시 돌아와서는 그 압살롬을 끝내는 용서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이 다시 반란의 기미를 보이다가 결국에는 그들이 죽습니다. 압살롬이 죽습니다. 요압 장군에 의해서 죽죠. 그 요압 장군에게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던 다윗이 그 압살롬을 향해서 탄식합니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그런 것처럼 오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시면서 탄식하시는 예수님의 심정은 참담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그 마음에 찢어지는 그 고통 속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과 그리고 예루살렘 성 모든 주민들을 향해서 탄식하고 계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탄식하셨을까요? 이 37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즉 하나님의 수많은 예언자와 선지자들이 수도 없이 회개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지만 그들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돌로 치며 죽였습니다. 제일 가까운 선지자는 바로 세례 요한이었죠. 회개를 외치며 백성들과 그리고 모든 지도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지만 끝내 세례 요한은 죽게 됩니다. 또 말씀합니다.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즉 암탉이 이 맹수가 달려들게 되면, 이 독수리나 매같이 맹수들이 달려들게 되면 그 새끼를 품고 있던 그 어미새는 날개를 파닥파닥거리면서 최대한 저항을 하죠. 그렇게 그 백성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가, 즉 예수님이죠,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예수님께서 실제로 예루살렘 주민에 있는 평범한 하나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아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려고 얼마나 내가 노력했느냐. 하지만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너희들이 원하지 아니하였다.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종교 지도자와 그리고 수많은 그런 유대교 주의자들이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깎아내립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38절 말씀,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여기서 말한 집이란 것은 건물을 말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 건물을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 건물을 말합니다.
결국에 이 성전이, 이 예루살렘 성이 결국은 멸망하여 황폐하게 되고 버려진 바 될 것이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결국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무너져서 그 안에 있었던 모든 주민들이 다 전 세계 곳곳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여러분들의 미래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곡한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9절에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제부터, 지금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이 말은, 이 문장은 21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그 일요일날, 주일날 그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시는 그리고 종려나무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던 그 군중들이 외쳤던 이야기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하더라, 찬송하리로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내게 진심으로, 그때는 예수님 누구신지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어떤 길을 걸어가시는지 제대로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종려나무를 흔들며 환영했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진심으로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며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께서 바로 이 땅에 오신 예 메시아이심을 고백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그 고백을 해야 내가 너에게 나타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회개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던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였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죽이려고 하는 눈먼 소경자들, 겉으로는 거룩한 채 하지만 속으로는 아무런 신앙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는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을 한탄하고 안타까워하고 심지어 분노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예루살렘 성전의 문제는 뭐였을까요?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 교회와 온 세상의 기독교인에게 분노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바로 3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까도 읽었지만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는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즉 주님께서 흩어진 사람들, 소외당한 사람들, 이 땅에서 수없이 멸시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그들을 모으려고 하고 내가 그들을 사랑하려고 하고 내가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려 할 때에 너희들은 원하지 아니하였다. 즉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지금 한참 우리 주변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먼 나라 여러분 완전히 황폐하고 그 완전히 망한 그 도시처럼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다니지 아니하고 공장이 문을 닫고 수많은 사람들이 실직수당을 신청하고 내가 혹시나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을까 두려워하면서 앞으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떨고 있는 수많은 도시들, 황폐한 도시와 같이 이 땅 위에 얼마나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습니까? 또 각각 병원에서 얼마나 많은 이들이 매 순간순간마다 한 호흡마다 그 거품을 물면서 그 호흡을 지키기 위해서 인공호흡기에 의지하여 얼마나 퍼덕이고 있습니까? 수많은 이들이 잠자지 못하면서 깨어서 분석하고 통계내고 그리고 쫓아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이들이 이 난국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바둥거리고 있습니까? 그때 우리가 한쪽에서는 한참 벚꽃놀이에 취해서 사회적인 거리를 지키자 아무리 캠페인을 벌여도 거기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어디에서는 그 땅을 갈아엎을 만큼 그래서 관광객들이요 제발 오지 말라고 하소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
나만 건강하면 된다라고 하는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 없는 마음, 세상이 죽어나가고 있는 이 시대에 장지가 모자르고 운구차가 없어서 시체들이 거리에 즐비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나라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그런 영적 무관심과 이웃에 대한 배려 없이 우리가 혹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한탄하시면서 눈물 흘리셨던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 야, 형범아 형범아, 드림교회야 드림교회야, 용인시민아 용인시민아, 이 한국 백성들아, 한국 교회들아, 혹시 우리들에게 그렇게 애타게 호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주님께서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있는지, 오늘 나를 먼저 생각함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생각함으로 오늘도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 소외당하는 사람들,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찾아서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마음속에 야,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이제는 안심이 된다. 야, 우리 드림교회 너 교회 때문에 야, 한국교회가 미래가 밝다. 야, 대한민국 교회들아, 전 세계에 너희들 때문에 희망이 있다. 진단 키트를 팔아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백신을 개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깨어서 기도하는 이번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주님에게 한탄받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주님 앞에 안심이 되고 칭찬받는 이 한국 교회요, 그리고 우리 드림교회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나부터 세상에 빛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소금이 되어서 이 시대에 정말 진정으로 죽을 영혼들을 살리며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우리 드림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한국을 위해서, 또 온 세계를 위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이 문제들을 잘 극복해 나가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받아주셔서 아버지 땅을 아버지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 아버지 영혼들을 살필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눈이 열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마음을 함께 사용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오 아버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아버지 한 줄기의 빛을 발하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아버지 잃어버린 아버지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여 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아버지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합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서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과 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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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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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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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돌봐주셔서 아버지 잃어버린 아버지 우리의 생명력을 아버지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의 귀가 열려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매일 아버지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아버지 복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등대와 같이 아버지 복음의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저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지금 기억에서 잊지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적극적이고 공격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영혼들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주변에서 아버지 주의 땅의 손길을 여는 이들에게 아버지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아버지 주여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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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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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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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나오신 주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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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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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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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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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아버지 순간순간마다 주님 말씀하시고 아버지 저희 시대도 아버지 저희 교회를 위해서 아버지 그 인도하시는 줄 믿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 시대 살아가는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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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좀 부탁하기를 합니다. 아버지 저희를 주 앞에 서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한 시간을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저희들 주 앞에 낱낱이 살펴보면서 아버지 이 시대 하나님 아버지 앞서서 하나님들 추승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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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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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